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돌입니다. 이번 영상은 얼티밋 이벤트 기념 신규와 복귀 그리고 초보자분들을 위한 꿀팁 영상입니다. 역시 고인물분들은 이미 알고 계신 내용들이겠지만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한다는 생각으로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코인 사용법입니다. 실버 코인 또는 골드 코인이 아마 조금씩이던 많이든 뽑기를 하셨다면 있으실 겁니다. 자, 요 코인을 어디다가 쓰는가? 어, 우선은 우정 코인부터 볼게요. 우정 코인은 초보자분들은 행동력 물약이 베스트입니다. 가장 좋은 선택이고요. 행동력 물약이 좀 많다 싶으시면 우정 코인으로는 펜던트 던전 요 열쇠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실버 코인. 무조건 각 캐릭터들 필살기 강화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처음에 해주시고 그 다음은 행동력 물약입니다. 요거는 많든 적든 행동력 물약으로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골드코인 역시도 일단은 각 캐릭터 필살기 강화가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어, 나만 아신다 하시면은 뭐 목걸이나 요거 피자 재료들을 좀 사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다음 플래티넘 코인은 캐릭터 중에 코인 캐릭터 중에 피브이피나 피브이이 본인에게 조금 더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캐릭터를 구매를 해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피브이피 참가입니다. 요거는 뉴비가 됐던 고인물이 됐던 정규전과 정예전은 어느 정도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정규전에서는 주간 보상으로 티어별로 다이아를 지급해주고요. 정예전에서는 싸움축제 코인을 많이 지급을 해줍니다. 어, 다이아의 사용처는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시겠죠? 그리고 싸움축제 코인으로는 싸움축제 상점에 가셔서 각종 무기 코스튬을 구매하실 수도 있고요. 모루나 각성석 등등 많은 상품으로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피브이피는 꼭 참가권이 있으실 때만큼은 띄워주도록 합시다. 다음은 뽑기 관련입니다. 무소과금러분들은 사실 한 번 뽑기 하시면 다음 뽑기는 거의 못한다고 보셔도 될 정도죠. 그래서 뽑기 관련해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나온 첫날부터 바로 뽑기를 진행을 하지 마시고 이틀이나 한 삼 일 정도 캐릭터의 반응을 보고 난 뒤에 좋다 하시면 뽑기를 진행하시고 평가가 조금 별론 것 같다 하시면 다음 뽑기까지 존버를 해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물론 지금처럼 얼티밋 뭐 이런 캐릭터들은 그냥 믿고 뽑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장비작입니다. 신규 복귀분들 계정 투급 올려라 이런 소리 많이 들으시죠? 근데 정작 어떻게 올리냐 할 텐데 계정 투급을 올리기 좋은 방법 중 하나가 장비작입니다. 뭐 당연하게도 모든 캐릭터한테 에스에스알 장비를 주기는 좀 벅차죠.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등급이 알등급작입니다.
알등급 장비는 옵션 변경을 할 때도 이렇게 골드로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스펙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요. 오각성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각성 또는 삼각성까지 하셔서 보조 옵션을 이렇게 간단하게만 맞춰주셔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골드는 어떻게 구하냐 한다면 골드 던전을 도시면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책 던전을 좀 많이 언급을 했는데 이번에 골드 던전과 행동력 물약이 개편이 되면서 효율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골드 던전을 바로 도시면서 장비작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거기다 지금은 또 이벤트로 이렇게 지금 제가 낀 장비와 같이 보조 옵션까지 전부 다 맞춰진 알등급 또는 에스알등급의 장비도 지급을 해주기 때문에 지금으로선 장비작의 부담을 좀 덜어주기도 하죠. 다음은 수면작입니다. 골드도 부족하고 재료도 부족하고 남는 게 없다 하신다면 수면작을 추천드립니다. 자, 실버코인으로 행동력 물약을 사셨다면 여러분들이 주무시는 시간 동안 골드 던전 또는 책 던전을 이렇게 오토로 돌려두시고 휴대폰 화면 보호기 켜놓고 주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골드 던전 개편 및 행동력 물약 개편이 되면서 상당히 효율이 좋아진 덕분에 오토 돌려두고 주무시면 아침이 되면 뭐 책 던전이면 책을, 뭐 골드 던전이면 골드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으로는 친구 추가와 우정코인 보내기입니다. 초반에는 상당히 친구 추가가 중요합니다. 왜냐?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우정코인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조 우정코인을 보내시게 되면 보낸 즉시 나도 우정코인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정코인을 받아서 이렇게 우정코인 생성을 해두시면 행동력 물약 또는 펜던트 던전의 열쇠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구 추가 꼭 많이 해주시고요. 잊지 마시고 우정코인도 날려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얼티밋 이벤트 기념 신규 복귀 초보자를 위한 꿀팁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신규 복귀 초보자를 위한 영상이라 코스튬 구매 또는 강화, 피브이피 챔피언 주차 뭐 이렇게까지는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저기에 해당되는 유저분들이 어떻게 피브이피 주차에 코스튬 구매 강화까지 합니까? 당장 뽑기 할 다이아도 없는데. 그래서 정말 뺄 건 빼고 기본적인 것들로만 구성을 해봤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아는 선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